목포극장에서 한 30년 하다가 바로 이제 서울 와가지고 바로 이 극장에 와갖고 지금 26년 오로지 <laughs> 이 배운 거 이게 이거밖에. <laughs> 나는 이것이 좋더라고요. 디지털보다요. 모든 필름이 자체가 이거 헐고 막 이제 기스가 난 것도 많잖아요. 그런데 그런 미가 좀 있고 해야지.
영화를 좋아하고 극장에 저거 간판 그리고 하면 영화는 공짜로 마음대로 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뭐 간판도 없고 포스터만 하나 조그만 거 있고 하니까 극장 같지가 않고 좀 내 생각엔 좀 극장 앞에 대형 간판도 좀 걸어놓고 영화 상영을 했으면 더 극장 같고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 너무 아쉬워요. 간판이 없어서.